하랑공주의 마법의 숲 탐험 이야기. 옛날 어느 작은 왕국에 하랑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름다운 공주가 살고 있었어요. 그녀는 친절하고 온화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모두가 그녀를 사랑했어요. 하지만 그녀는 즐겁지 않았어요.
아주 특별하고 재미있는 일은 없을까?
그러던 어느 날 하랑공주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공원에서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건 바로 머리에 긴 뿔이 달린 신비한 유니콘이었어요. 그 아름답고 신비한 모습이 어린 공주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그녀는 유니콘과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유니콘은 친구가 된 하랑 공주에게 마법의 숲에서 매년 봄마다 열리는 화려한 축제에 대해서 말해주고 떠났어요.
하랑 공주님, 마법의 숲에는 매년 아주 특별하고 재미있는 축제가 열린다고 해요.
이 말을 들은 하랑 공주는 이 축제를 꼭 보고 싶었어요. 그러나 그녀는 마법의 숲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 너무 슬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유니콘이 다시 그녀에게 찾아와 마법의 숲을 찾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하랑 공주님, 마법의 숲은 미소니아 꽃의 향기를 따라가면 찾을 수 있어요.
하랑 공주는 유니콘과 함께 미소니아 꽃을 찾아 모험을 떠나기로 했어요. 미소니아 꽃을 찾기는 너무 어렵고 힘들었지만 유니콘과 하랑 공주는 함께였기에 너무 즐겁고 행복했어요. 마침내 그들은 마법의 숲에 도착했고 그곳에서는 정말 화려하고 신비한 축제가 열리고 있었어요. 하랑 공주와 유니콘은 맛있는 음식도 맛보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 후 하랑 공주와 유니콘은 함께한 모험의 추억을 간직하며 매우 소중하고 특별한 친구가 되어 항상 서로를 기억했어요.